안녕하세요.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팔로스루에 대해서 했었는데 어, 그 영상이 나오고 난 후에 거의 얼마 안 있어 아마 나갈 거예요. 팔로스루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어, 짤막하게, 짤막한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팔로스루를 할 때 우리가 몸을, 자, 머리를 잡고 왼쪽 벽 만들고 이렇게 팔로스루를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어떻게 우리가 오해를 하고 칠 수 있게 되냐면 손목이 이렇게 너무 확 돌아가 버리는 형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 몸통이 회전을 하면서 왼쪽 벽이 잡혀야 되거든요. 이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확 돌려버리면은 이렇게 왼쪽 벽이 없어지고요. 자연스럽게 왼쪽 벽은 만들어주되 또 몸통은 움직이되 사실 손과 클럽이 몸통보다는 좀 더 빨라야 되겠죠. 당연히 던져지는 거니까. 몸이 확 도는 게 아니라 던져지면서. 그래서 몸을 잡아놓고 뿌린다는 건 절대로 아닌 거고 몸이 분명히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뿌려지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손목에서 일어나는 일이 어떤 일이냐면, 자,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손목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고 이게 아니고, 물론 우리가 레슨을 할 때는 손목이 너무 안 도는 경우에는 또 구질을 갑작스럽게 변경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몸통이 돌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떤 비율들이 있어요. 내 몸이 요만큼 돌았을 때 손이 여기 있고, 몸이 이만큼 돌았을 때 손이 좀 더 여기 있고, 몸이 이만큼 조금 더 돌았을 때 손이 더 이렇게 클럽 헤드가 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모든 동작들이 이렇게 점-, 몸하고 손하고 클럽하고 같이 다니는 맞물려 있는 동작이라서 이게 점진성이 있어야 돼요. 백스윙에서 다운스윙해서 이렇게 넘어간다고 했을 때 뭔가 이게 확, 확 이게 아니라 이까지 다 와서 임팩 순간에 확 돌려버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점진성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임팩 순간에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팔로스루 내 몸통이 이렇게 이렇게 목표를 보듯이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몸에 영향을 받아서, 자, 옆에서 맞아진 상태에서 돌아가게 돌아가게 제 몸의 관계에서 클럽 페이스가 또는 손목이 팔뚝이 로테이션이 되면서 넘어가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여기서의 이미지가 어떤 구질과 어떤 종류의 샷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어요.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, 클럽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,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팔로스루를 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고, 또는 약간 좀 더 in에서 아웃으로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닫혀지면서 넘어가는 이미지일 수 있어요.
그리고 그 이미지에 따라서 나오는 실제 결과물은 좀 다를 수 있어요. 내 느낌은 이건데 실제로는 그래도 로테이션이 진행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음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내 몸을 잡는다고 해서, 머리를 잡는다고 해서, 왼쪽 벽을 만든다고 해서 너무 잡고 팍 치는 게 아니라 몸이 분명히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릴리즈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페이스 로테이션, 손목 로테이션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점진성이 있어야 돼요. 너무 한 번에 휙 돌아가면 안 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휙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몸하고 관계해서, 손목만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몸하고 관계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넘어갑니다. 네, 오늘은 지난 영상의 보충 레슨이었는데요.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